네, 안녕하세요. 네바퀴중고차 이선균 실장입니다. 아, 오늘은 그랜져HG 삼천 씨씨 노블레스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어, 삼 점 영 노블레스, 뭐 이름만 들어도 옵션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어, 예상이 되는데요. 어, 옵션뿐만 아니라 관리 상태와 그리고 사고 내역 모든 부분이 완벽한 그랜져HG 한 대의 어, 그랜져HG 차량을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굉장히 짧습니다. 팔만 팔천 킬로미터. 어, 굉장히 운행을 많이 안 하신 차량인데요. 음, 어, 지하 주차장에서 이렇게 차를 세워놓고 아주 가끔 정도만 운행, 운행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인지 외관과 실내 상태가 너무나도 깨끗한 그런 차량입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팔만 팔천 킬로미터. 어, 검정색인데 외관에 기스 하나 찾아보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어, 타이어도 tread wear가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고요. 어, 모든 부분이 굉장히 깨끗해요. 그래서 그랜져 에이치지를 어, 조금 저렴한, 그랜저 에이치지가 다들 아시다시피 어, 인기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차 시장에서 가격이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는 않는 차량이잖아요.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보다는 좀 저렴하게 천만 원 초반 가격으로 어, 그랜저 에이치지를 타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어, 선택지가 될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관과 실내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그랜져HG 차량은 어, 감히 전국 일 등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노블레스 등급의 전방 카메라까지 포함된 아주 옵션이 좋은 차량이고요. 헤드라이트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기스 하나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아주 좋은 컨디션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날씨가 어제 비가 왔고 오늘 조금 개긴 했는데 그렇게 화창한 날씨는 아닙니다. 이렇게 흐린 상태에서 촬영이 진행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이렇게 날씨가 흐림에도 오늘 촬영을 진행할 수밖에 없는 건, 어, 입고되는 차량들이 계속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어, 일이 너무 밀려 있어요. 그래서, 어, 날씨가 흐림에도 불구하고, 어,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좋은 영상 담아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제가 요번 영상에서 누누이 강조드린, 강조하는 점은, 어, 일단 외관 상태나 실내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라는 점인데, 모든 차량들이 마찬가지지만, 어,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식 차량입니다. 근데 마치, 어, 이천이십 년식 차량 같은 그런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음, 번호판, 어, 번호판조차도, 어, 기스나 아니면 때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컨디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지금 차량에 보시면 어, 여기 약간 요런 데 보면 지금 어, 여기 습기가, 물기가 조금 남아 있어요. 이제 아무래도 온도가 좀 습하다 보니까 어, 차량 실내 보관하는데 세워놨는데 이런 습기가 안 없어진 거니까 기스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고 봐주세요. 자, 이렇게 썬팅 상태도 굉장히 완벽하고요. 어, 썬팅 색깔도 이제 연식이 조금 지나면 물이, 어, 물이 빠진다 그러죠. 색깔이 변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량은 그런 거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휠입니다. 그랜져 HG 삼 점 영, 어, 삼 점 영에 들어가는 이 휠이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시원시원하고 마음에 들거든요. 음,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외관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어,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이 상태가 굉장히 좋죠. 네. 어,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도 거의 신품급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무엇보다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전방 카메라가 장착이 돼 있어서 골목길이나 우회전 하실 때, 좌회전 하실 때, 그리고 어, 어딘가에 진입했다가 나오실 때 자동으로 센서가 전방 카메라를 켜주기 때문에 운전할 때 굉장히 안전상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그랜저 에이치지는 이제 저도 중고차 딜러를 하면서 느낀 거지만 그래도 그랜저는 그랜저다. 어, 그리고 이 당시에 그랜져 에이치지가 처음에 출, 출시가 됐을 때 어, 케이 세븐한테 지고 있었을 거예요. 판매량이. 어, 케이 세븐이 워낙 선풍적인 인기를 케이 파이브와 함께 끌고 있었기 때문에 어, 그거와 경쟁하기 위해서 굉장히 좋은 부품으로 좋은 디자인을 가지고 좋은 소재로 이렇게 만들어진 차량이다. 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또 실제로 몰아보면 그만큼 어, 타 중형차들과 크기는 비슷하지만 승차감과 고급스러운 면에서는 훨씬 어, 위에 있는 차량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어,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어, 실내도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이고요. 어, 실내 시트는 브라운 시트, 어, 촌, 여, 밝고 연한 촌스러운 브라운 시트가 아니라 굉장히 진하고 은은하고 어, 좀 고풍스러운 그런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자리고요. 어, 뒷자리는 거의 사용을 안 하신 듯한 그런 느낌이고 어디를 봐도 깨끗합니다. 모두 다 깨끗해요. 차가. 어, 발 닿는 부분도 깨끗하고 굉장히 깨끗하고, 또 이런데 도어 트림 손잡이 같은데 가죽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그대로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높은 등급 노블레스 등급이니까 이 열 sunshade, 이렇게 어, 창문에 햇빛 가리개가 순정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랜져 HG 뒷공간 굉장히 편안하고 넓은 거는 뭐 매번 제가 설명드리는 거지만 어 굉장히 편안하고 여유가 있습니다. 제가 키가 백팔십삼인데 한번 뒷자리 한번 앉아 볼게요.
네, 제가 뒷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앞자리도 제가 운전하기 편하게 세팅을 해 놓은 상태인데 주먹이 한 개, 두 개 정도 들어가는 그 정도 공간이 남습니다. 이 정도 공간이 남기 때문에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 열 시트 각도 역시 굉장히 좋습니다. 딱 편안하고, 어, 이렇게 뒤에 타가지고 어디 강릉이나 이렇게 한번 바다 보러 놀러 갔으면 좋겠는, 어, 그런 자리입니다. 자, 이 열에서 바라본, 아, 앞자리 모습인데요. 대시보드 역시 굉장히 깔끔하죠. 어, 정말 거짓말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식 신차와, 어, 진배 없는 그 정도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앞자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음, 이쪽에 보시면 전방 카메라를 켜고 끄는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에스피를 끄고 이거는 이제 연비 모드를 조정하는 거고요. 자, 제가 한번 앉아 볼게요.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어, 엔진 소리 굉장히 조용하고, 어, 여기 보시면 팔천팔백팔십, 아, 팔만 팔천팔백육십삼 킬로미터, 네, 실주행거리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하이패스 룸미러가 당연히 장착이 돼 있고, 어, 그 뒤에 보면은 블랙박스도, 어, 장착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블랙박스도 장착이 돼 있으니까요. 자, 순정 내비게이션, 네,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이 돼 있고, 화면은 팔 인치입니다. 네, 칠 인치 아니고 팔 인치예요. 네. 자, 자, 열선 시트 있고요. 통풍 시트 있고, 그리고, 어, 이거는 맨 뒷유리, 뒷유리 커튼 열고 닫는 버튼입니다. 네. 자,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자, 스마트 키 당연히 장착이 돼 있고요. 어, 핸들 컨디션 한번 볼까요? 핸들, 핸들 보여드릴게요. 네. 어, 핸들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네. 자, 조수석, 조수석 시트 컨디션 한번 봐주시고요. 네. 도어 트림도. 어. 이 그랜져HG 브라운 시트 에디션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자, 룸램프 엘이디, 어, 저 일반 전구 아니고 룸램프도 엘이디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본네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엔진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죠. 네. 어, 실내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자, 엔진 소리 들리시나요? 어, 굉장히 안정적이고 조용한 그런 엔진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어, 엔진룸 역시 저희 네바퀴 중고차는 모두 다 클리닝을 해놓기 때문에 누유 누수 없이 완전 깨끗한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랜져 에이치지는 삼 점 영부터, 네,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어, 네, 제가 지어낸 말입니다. 어, 근데 그랜져 HG 이 점 사 모델도 있지만 그랜저는 삼 점 영부터가 진짜 그랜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이 무거운 차체 그리고 이 큰 차체를 조금 더 부드럽고 조금 더 기민하게 움직여주는 엔진이 바로 이 삼 점 영 엔진이고요. 그리고 결함 없고, 음, 결함 없고 특별히 이상 없고 또 내구성도 가장 좋고 삼 점 영 그랜저 차량을 추천을 합니다. 자, 헤드램프는 에이치아이디이기 때문에 고급스럽고 또 시인성도 뛰어납니다. 자, 자, 오늘 이렇게 그랜져 HG 완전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 어, 제 지인, 제 가족에게, 가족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차량, 어, 입고가 돼서 소개시켜 드렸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